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트론을 가지고 왔는데, 아, 트론 지금 이 아랫꼬리 윗꼬리 계속해서 달리는 거 보이십니까? 누군가가 매집을 하기 때문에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시장의 업황만 조금 좋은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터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꼭 이것만큼은 알아야 된다라는 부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조정이 나오고 반등할 종목은 반등이 나오는데 이 지지부진한 종목들은 끝도 없이 계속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내가 보유한 종목은 어떤지 여러분들 궁금하신 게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언제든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물린 종목들, 궁금하신 종목들 문자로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관점에서 추가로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는 어디인지, 아니면 가망이 없어서 이 종목은 손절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런 부분 체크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지금 화면 아래 보이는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번호로 궁금하신 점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지금 시장이 올라가는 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미국 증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 전체적으로 유동성이 좀 완화되려는 모습 때문에 이 증시 자체가 오르는, 이게 코인으로 연결되는 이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리플의 소송이 원래라면 칠월 중순에 끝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이게 예상했던 것보다 빨라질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악재의 해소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 모든 것들이 괜찮아지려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하이라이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 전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에서 현물 기반의 이티에프를 출시를 하려고 현재 에스이씨에게 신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정도의 기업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겠다라고 이 제안서를 좀 냈을 때에도 여러 가지를 검토한 다음에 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야, 이거 잘하면은 순식간에 통과될 가능성이 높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티에프가 시장의 자산을 끌어모을 수 있을 것이고 이게 코인 시장으로 연결되는 모습까지도 기대를 해보기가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발 더 나아가서 봐야 되는 게 뭐냐 하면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한번 봐보세요. 지금 굉장히 헤쳐나가기 어려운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 소통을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수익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저는 차트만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차트는 기본에다가 호재에다가 또 향후 공시의 일정 그리고 고래의 움직임까지 전부 확인을 하고 이거 되겠다 싶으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높은 성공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 이상 많으면 수십 프로 이상의 수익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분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끌고 가면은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이런 식으로 나오곤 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반등 나올 코인 많아봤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만 말씀드리고 이게 이렇게 반응이 확실하게 나와주니까 수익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내가 지금 기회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안내드리는 이 한두 가지의 종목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 차트라는 것도 뉴스가 나온 다음에 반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걸 체크하고 안내드리는 사람의 종목을 확인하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 수익을 못 보셨다라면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시는 이 무료 카톡방 아직도 안 들어오셨다면 이제는 여러분 무조건 들어오셔야 됩니다. 무조건 들어오셔야 제가 말씀드리는 이 조금의 코인들 여기를 집중해서 풀어가면서 수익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왜 한두 가지의 종목만 들어가냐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자신 있으니까, 호재 있으니까. 호재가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확실한 것만 이렇게 안내를 드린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반등 나올 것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자, 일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카톡방으로 한 분씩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블랙록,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죠. 여기에서 이티에프를 출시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중국에서 어떻게든 간에 미국보다 훨씬 완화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외부의 기업들을 끌어들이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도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서 신청서가 제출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알려져 있는 만큼 이게 미국보다 빠르게 허가로 연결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국에서 엄청난 자금이 흘러갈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그럼 어떻게 될까요? 중화권 코인들부터 비트코인이랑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 야, 이거 매집 계속되고 있는데 그 흐름이 나오자마자 폭등하겠네.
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의미 있는 반등도 없었잖아요. 쌍바닥 이후에 올라가는 만큼 그 상승폭도 굉장히 기대감을 가지면서 봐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 꼭 기억을 하시면서 향후 이 좋은 방향으로 전략 대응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이게 아무래도 혼자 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죠. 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이 좀 되실 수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가 어떤 걸 하고 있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짤 옆에다가 트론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에 후속 뉴스나 변동사항 생기면요, 그냥 제가 단톡방에 여러분들 초대해 드려가지고 여기에서 다른 트론 홀더분들과 보실 수 있게 업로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나오는 내용 보시고 혼자 하기 힘드시다면 이런 걸 참고해가지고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하실 수 있는 주목해야 되는 두 가지 코인을 추천해 드릴 겁니다. 자, 하나는 일단 이 스택스 코인인데 이 종목을 왜 봐야 되느냐. 일단 스택스 자체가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레이어 투 대장이죠. 심지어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에스이씨로부터 소송에서도 완벽하게 피해간다라는 확답을 받아놨기 때문에 리스크도 굉장히 적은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에게 결국 지금 필요한 건 어떤 걸까요? 심플하게 비트코인의 내부 데이터만 올라가더라도 스택스는 상승할 가능성이 계속해서 올라올 겁니다. 그런데 현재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냐? 지금 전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 운영 자금만 조 단위를 넘어서 경단위 얘기가 나오고 있죠. 여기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하겠다라고 미국 에스이씨에다가 신청을 했습니다. 몇 번이고 다른 회사들이 실패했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해가지고 이 블랙록이 움직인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출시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블랙록이 움직인 만큼 엄청난 자금의 흐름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비트코인의 매수로 강력하게 연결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수급은 비트코인은 물론이거니와 연결이 되어 있는 스택스의 상승으로까지 연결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죠. 다만 그 폭등이 본격적으로 언제 시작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어, 만약에 현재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더라도 한 번에 다 매수하시진 말고요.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누어서 분할해서 매수하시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오는 일정을 확인했을 때 빠르면 삼에서 사 일, 늦어도 일에서 이 주 내에는 반응이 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기에 이러한 데이터 전략 한번 참고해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두 번째 코인은 일 번과 이 비슷한 테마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조금 다른 코인인데 이 종목은 어떤 게 보여지고 있냐? 자, 보이십니까? 최근에 하락이 나왔을 때 이렇게 개미들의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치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돈을 무지막지하게 넣어주고 있다라는 모습이 확인이 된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것만 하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비트코인의 호재가 겹치게 된다면 저는 여러분들 현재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짧아도 삼에서 사 일, 그리고 길어도 이에서 삼 주 내에는 승부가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기대 수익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과감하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의 평균 수익률이 이 정도 이상은 다 만들어졌거든요. 그런 만큼 꼭꼭꼭 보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러한 종목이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세력이 관리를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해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은 이들 입장에는 개미들이 붙었기 때문에 한번 털어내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과만 매수를 진행할까 하는데, 이걸 어디서 공개하고 있다? 카톡방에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한 통만 빨리 남기세요. 문자 한 통 빨리 남겨주시면 이 코인 상승 나오기 전에, 최소 삼십 퍼센트 불상승 나오기 전에 구독자분들이 계시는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매수해가지고 수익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